다 삭제 가능해요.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많은 후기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에스엔에스 하시나요? 아, 여섯 분 하시네요. 재밌어요. 요즘 인기 많으니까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그래서 저희 헤어지는 기쁨 해시태그에서 올려주시면요, 저희가 이 또한 추첨을 통해서 십만 원 상당의 좋아요 다 눌러드릴 거니까 좋아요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배우들과의 포토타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배우들과의 소중한 추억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만 앉아 계시고요. 아, 너희들 따위와의 추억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물구나무 서서 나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예, 끝으로 한 말씀 드리면서 올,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메시지가 어떻게 다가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옆에 계신 분들 혹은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오늘 하루, 올 한 해 조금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여러분들이 있기에 오늘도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극 헤어지는 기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